오에스이엔 는 이인환 기자, 정몽준 대한축구협회 명예회장이 씨에이에스 판결 이후 첫 공식 일정으로 러시아 월드컵 대한 민국과 스웨덴전을 참관했다. 그는 지난 일월 활동정지 징계에서 풀려난 이후 첫 공식 일정으로 대표팀을 방문했다. 정몽준 회장은 지난 이천십오년 시월 피파 윤리위원회로부터 이천십팔년과 이천이십이년 월드컵 유치와 관련해 영국과 투표 담합을 했고 한국 월드컵 유치를 위해 집행위원들에게 편지를 보냈다. 는 일 심에서 자격정 지 육 년 처분을 받았다. 과도한 처벌에 정 명예회장은 기 낙인 피파와 투쟁을 시작했다. 그는 피파 소청위 원회로부터 활동정지 기간을 오 년으로 감면받았다. 정 명예회장은 지난해 사월 씨에이에스에 정식 제소했다. 결국 씨에이에스는 정 전 부회장의 정지 기간을 일 년 삼 개월로 판결했다. 씨에이에스의 판결 덕에 정 명예회장의 징계는 지난해 일월 종료됐다. 그는 징계 해제 이후 대한축구협회 명예회장직을 회복한 이후 첫 공식 일정으로 러시아 월드컵을 방문했다. 정 명예회장은 한국 스웨덴전에 참관해 한국 스웨덴전에 참관해 지아니 인판티노 피파 회장과 이십여 분간 환담을 나눈 것으로 알려졌다. 이십일일 협회는 나의 피파 투쟁 기록이라는 정몽준 전 부회장의 입장을 전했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나의 F I F A 투쟁 기록을 통해 블래터와 플라티니 두 사람과 달리 피파는 나에게 부당한 처벌을 내렸다. 이번 판결을 계기로 피파가 블래터의 어두운 유산을 청산하고 새로운 피파로 거듭나기를 바란다. 고 밝혔다. 이어 과거의 피파 때문에 고통받았던 저의 시련을 조금이나마 이해해주길 바란다. 그리고 씨에이에스가 진실을 밝혀낸 것을 저와 함께 기뻐해주시기 바란다. 낡은 F I F A 때문에 고통받았지만 피파에 대한 저의 존경 과 애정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제 고통의 기억들을 뒤로 접어두려 한다다 고 덧붙였다. 슬래시 엠씨에이디오 골뱅이 오에스이엔 씨오 점 엘케이알 다음은 나의 피파 투쟁 기록 전문. 십팔 년 유월 이십일일 축구를 사랑하고 성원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사 년간 저는 국제축구연맹 에프아이에프 에이를 상대로 지리한 법정투쟁을 벌였고 금년 이월에는 국제스포츠중재재판소 씨에이에스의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제 가 그동안 국제축구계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이유입니다. 이번에 러시아에 오니 많은 지인들이 지난 사 년 동안 피파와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길래 별일 없었다고 대답은 했지만 매번 구두로 설명하는 것이 번 거로워서 간략하게 그 과정을 정리해봤습니다. 이는 결코 특정 인물들을 비방할 목적이 아니라 사실만을 정확히 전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사 년 전 피파 윤리위원회 에프이씨는 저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허위사실에 기반한 인신공격, 계속되는 부당한 처리와 절차 지연으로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에프이씨 가 의도한 대로 저는 이 일에 엄청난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했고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쳤습니다. 피파와의 법정투쟁은 끝이 나지 않을 것처럼 오래 지속되었지만 제가 윤리 규정을 위반했다는 에프이씨의 주장이 얼마나 터무니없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인내하고 버텨냈습니다. F I F A 윤리위의 조사와 그 이후의 제재 결정은 절차나 내용면에서 모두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제사 건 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용문으로 표시된 문구는 대부분 씨에이에스 결정문을 인용한 것입니다. 절차적으로 봤을 때 이번 사건은 법리적으로든 상식적으로든 용납될 수 없을 정도로 지연되었습니다. 씨에이에스가 결정문에서 밝힌 바와 같이 저는 씨에이에스 중재위원들 패널 이하 당하다고 여긴 기간보다 더 긴 시간을 자격정지 상태로 있어야만 했는데 이것은 피파의 지나치고 부당 한 지연, excessive and unjustified delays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합당한 warranted 기간보다 십삼 개월이나 더 제재를 받아야 했습니다. 씨에이에스는 이천십팔 년 이월 결정에서 F I F A가 가한 오 년의 제재 기간을 일 년 삼 개월로 줄이면서 제재가 이천십칠 년 일월 칠일로 이미 만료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에프이씨 심판국장 한스 에커트와 피파 항소위원회 의 위원장 래리 무샌드는 이 같은 지연에 대해 직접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저는 씨에이에스의 중재를 요청하기 위해 가능한 한 빨리 결정 이유서 reasoned decision을 보내달라고 이들에게 수차례 편지로 요청했지만 도저히 납득할 수 없을 정도로 늦게서야 결정 이유서를 보내줬습니다. 에커트와 무샌드는 공개적으로 저에게 사과를 해야 합니다. 이들은 저에 대한 제재 결 정을 먼저 통보하고 칠 개월 후에나 결정 이유서를 보내 왔습니다. 그 후 항소 결정 이유서는 구 개월 후에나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제재의 근거를 보내주는 데 도합 일 육 개월이나 걸린 것입니다. 씨에이에스 중재위원들의 말대로 비양심적인 unconscionable 처사였습니다. 이는 마치 판사가 사형 선고를 내리고 이미 사형이 집행 된 십육 개월 후에야 사형 선고의 근거를 발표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씨에이에스 중재위원들은 결정문에서 I F A가 이 민감한 사안의 처리를 이렇게 오래 지체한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지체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플라티니와 블래터의 경우는 재경 우와 극명하게 대비됩니다. 이들은 항소위원회의 결정 이후 약 일주일 만에 결정 이유서를 받았습니다. 블래터는 항소위원회 단계에 있을 때 결정 이유서를 불과 팔 일 만에 받았습니다. 플라티니도 구 일 만에 결정 이유서를 받았습니다. 피파의 위원회는 자신들이 원하면 얼마든지 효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구입니다. 다만 제 경우만 의도적으로 예외로 삼았던 것입니다. 피파 내부가 정확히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달리 이해할 방법이 있을까요? 내용면에서 봤을 때도 에프이씨가 애초에 저에 대한 혐의를 제기한 것부터가 잘못된 것입니다. 저에 대한 조사가 시작되기 일 년 전인 이천십사 년 삼월 피파 윤리위의 보벨리 부위원장은 한승주 한국 월드컵 유치위원회 위원장을 만나 당신이나 당신의 팀에 대해 아무런 혐의도 없다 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백일 오 년 일월 제가 피파 회장 선거를 준비하고 있을 때 에프이씨는 저에게 피파의 윤리 규정을 심각하게 위반한 명백한 prima facie 증거가 있다고 주장하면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조사라는 것이 시작되자마자 조사의 타깃이 저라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저는 밴쿠버에서 열린 여자 월드컵 결승전을 보러 갔습니다. 제가 칠월 삼일 금요일에 도착하자 저보다 이틀 먼저 와 있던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이 매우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제가 밴쿠버에 오기 전 정 회장이 피파위 부회장 한 명을 만났는데 그 부회장이 말하기를 만약 제가 피파 회장 후보에 출마하면 에프이씨가 저를 저지하기 위해 제재를 가할 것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사실 여부를 확인하려고 그 부회장을 만났는데 그는 저에게 동일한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피파가 그렇게까지 정치적으로 부패했다고 믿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주 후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저는 골드컵 결 승전을 보기 위해 필라델피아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 함 재봉 박사도 동행했는데 한 박사는 CONCACAF 북중 미카리브 축구연맹을 대표하는 로펌의 변호사와 점심을 한 이후에 같은 이야기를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변호사 역시 제가 피파 회장 후보로 나오면 에프이씨가 저에게 제재를 가할 것이라는 소문을 들었다고 한 박사에게 말 했습니다. 칠월 삼십일 로이터 통신의 서울 특파원은 함 박사에게 전화해서 취리히에서 피파를 취재하는 대부분 의 기자들이 에프이씨가 제가 피파 회장에 출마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제재를 가하려 한다는 소문을 들었다는데 한 박사가 이 부분을 확인해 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던 중 팔월 일일 제가 피파 회장 선거를 위하여 말레이시아에 도착한 날 인사이드 월드 풋볼 저에 대한 기사가 실렸습니다. 대체로 믿을 만한 소식통에 의하면 정 부회장은 앞으로 내려질 에프 이씨 결정에서 몇 가지 윤리 규정 위반 문제에 직면할 것이고 아마도 이 문제들이 정 부회장이 피파 회장 선거에 출마하는 것을 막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당시 언론에 널리 알려진 바와 같이 인사이드 월드 풋볼은 블래터의 전 특별 고문이었던 홍보 컨설턴트 피터 하지테이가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한 보도는 하지테이가 이제 제프 블래터가 부분적으로 지원하는 스위스의 이상한 온라인 뉴스 매체 인사이드 월드 풋볼을 장악했다. 하 지테이는 인사이드 인사이트라는 이름으로 말 도 안 되는, 때로는 매우 해로운 칼럼을 써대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블래터 자신도 이천십오 년 십이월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지금 윤리위원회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모두 거기에 집어넣었다. 고 고백하였습니다. 저의 평판을 깎아 내리려는 시도는 계속되었습니다. 블룸버그 뉴스와 같은 언론 매체에 제가 과거에 아이티의 지진 피해자들과 파키스탄의 홍수 피해자들을 위해 기부한 것에 문제가 있어서 조사를 받고 있다는 허위 기사들이 실렸습니다. 이천십 년 지진으로 아이티에서는 삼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망하였고 백오십만 명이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파키스탄에서는 홍수로 천 명 이상이 사망하였고 이천만 명이 이재민이 발생하였습니다. 피해 복구를 위해 저는 아이티에 이십만 달러를 기부하였고 파키스탄에도 이십만 달러를 기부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때부터 저는 국내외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꾸준히 기부를 해왔습니다. 제가 피파 부회장으로서 받은 연봉도 자선단체에 기부했습니다. 그러나 언론 보도들 은 저의 기부를 뇌물인 양 몰아갔습니다. 이 보도들은 저를 흠집내기 위해서 정치적인 의도로 언론에 흘린 정보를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에프이씨가 저에 대하여 제기한 소위 윤리 규정 위반, 은 투표 담합, vote trading, 이나 이익 제공, appearance of offering benefits과 같이 상당히 심각한 혐의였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이씨는 조사의 일환으로 저에게 세 차례에 걸쳐 질문을 보냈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사일에는 육십구 개 항목, 이천십오 년 이월 십삼일에는 오십 개 항목, 이백일 오 년 삼월 십칠일에는 열아홉 개 항목의 질문을 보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저에게 보낸 질문 중 하나는 영국의 이천십팔 월드컵 유치위원장이었던 톰슨이 당신이 이천십팔 년 개최국으로 영국에 투표해주면 영국이 이천이십이 년 유치 국으로 한국을 찍겠다고 투표 담합을 인정하였는데 톰슨의 진술로 사실이 밝혀져 당신은 놀라지 않았는가? 라. 는 질문이었습니다. 근거 없는 것으로 밝혀졌지만 당시 에프이씨는 분명 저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를 잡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증거를 가지고 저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주장한 소위 투표 담합은 이천십 년 십이월 일일 제가 영국 집행위원 제프 톰슨과 함께 영국의 윌리엄 왕자의 초청으로 취리히의 보르오 락바오오락 호텔에 있는 왕자의 스위트룸을 찾아가 함께 만난 자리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날은 이천이십이 분의 이천십팔 월드컵 개최지 결정 바로 하루 전날이었습니다. 제가 분명히 기억하기로 그 호텔방에는 캐머런 영국 총리도 있었습니다. 주영대 사를 지낸 이홍구 전 총리도 함께 자리에 있었습니다. 유. 헌데 에프이씨 위 주장은 제가 투표 하루 전날 윌리엄 왕 자와 캐머런 영국 총리를 만난 자리에서 톰슨과 투표 담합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에프이씨의 윌리엄 왕 자와 캐머런 총리도 투표 담합 혐의로 조사하는지를 물었습니다. 더욱이 마이클 가르시아 당시 윤리위원장과 톰슨 간의 대화록에 의하면 톰슨은 저와 본인 캐머런 총리가 투표 담합에 합의했다고 주장한 바로 그 자리에 정작 윌리엄 왕자가 있었는지는 기억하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더 어처구니 없는 점은 이것입니다. 에프이씨 조사국 은 톰슨과 가르시아의 대화록을 첫 번째 질문 문항들에 대한 첨부 자료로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투표 담합에 대해 반박의 여지가 없는 확실한 증거라고 생각하고 저에게 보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대화록에 같은 부분을 인용하여 톰슨의 기억에 의문을 제기하고 일관성이 없다고 지적을 하자 그들은 제가 대화록을 어떻게 입수했느냐고 오히려 저에게 물어왔습니다. 제가 영국과 투표 담합을 했다는 것이 터무니없는 주장이라는 것을 입증할 또 다른 근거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 일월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 본부가 있는 쿠알라룸푸르에 서 제레미 헌트 영국 문화부 장관, 앤디 앤슨 영국 유치 위원회 위원장, 폴 엘리엇 영국 대사, 톰슨 등으로 꾸려진 영국 월드컵 유치위원회 팀이 이천십팔 년 월드컵 유치를 위한 프리젠테이션을 했습니다. 공식적인 발표를 마친 뒤 사적으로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영국 유치위원회 의원들에게 미국이나 호주와의 역사적, 정치적 유대 관계를 감안해서 영국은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개최지로 한국보다 는 미국이나 호주에 투표하지 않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들은 주저없이 그렇다고 말했습니다. 이익 제공에 대한 피파의 주장은 제가 한국 이천이십이 월드컵 유치위원회 의 국제축구기금 지에프에프 제안을 설명하는 편지를 동료 피파 집행위원들에게 보낸 것이 문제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한승주 당시 한국 유치위원장은 런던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제축구기금 지에프에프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저는 그 이후에 동료 집행위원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제가 편지에 쓴 내용은 이미 뉴 요크 타임즈와 같은 언론사 보도를 통해 충분히 공개된 내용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에프에프는 전혀 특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FIFA가 모든 유치 신청국에 요구하는 축구 발전 프로그램에 맞추어 제안한 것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한국이 이천이 년 월드컵을 유치할 당시에도 이러한 맥락에서 월드컵 예상 수익 삼억 달러를 피파의 발전 기금으로 내놓을 것을 약속했던 바 있습니다. 한국은 월드컵을 개최한다는 자체만도 이미 충분한 영광이라고 생각했고, 따라서 월드컵 경기를 통한 수익을 세계 축구 공동체와 함께 나누고자 했던 것입니다. 영. 국이 이천십팔 월드컵 유치위는 풋볼 유나이티드 기금을 제안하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현재 FIFA가 축구 발전을 위해 쓰는 재정 규모에 필적하는 새로운 기금을 만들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이것이 당신의 대륙연맹에 의미하는 바를 상상해보라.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유치를 신청한 카타르는 태국과 나이지리아의 축구 풀뿌리 및 영재 발굴 프로그램, 네팔과 파키스탄의 열여섯 개 학교의 축구를 통한 지원, 어려운 나라의 스물두 개의 모듈화 스타디엄 건설 등을 제안했습니다. 영. 국이 기금 규모는 지에프에프의 몇 배는 됐을 것입니다. 카타르의 계획도 실현되면 물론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투표 담합이나 이익 제공을 입증할 아무런 단서도 논 리도 찾지 못하자 투표 담합 혐의는 조사국에서 철회 되었고 이익 제공 혐의는 심판국에서 철회되었습니다. 이것은 에프이씨가 조사를 할 때 쓰는 전형적인 수법이 니다. 아무런 실체도 없이 일단 조사를 시작하는 것이지. 요. 하지만 에프이씨는 애초부터 근거 없는 잘못된 주장이었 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수사를 중단하고 사건을 일괄 종결하기는커녕 다른 지역적인 문제들을 물고 늘어졌습니다. 에프이씨는 이천십 년 집행위원들에게 보낸 편지가 이 제공에 해당된다고 몰아가려다 실패하자 피파 편 지용지를 사용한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피파 부회장 자격으로 한국에 대한 지지를 요청하는 편지를 쓴 것이 부적절했다는 것입니다. 에프이씨가 주장하는 것처럼 파이 F A의 편지용지를 사용해 편지를 보낸다고 해서 피파가 자동으로 편지 내용을 승인하거나 보증하는 것은 아닙니다. 블래터는 피파 회장용 편지용지를 사용해 서 수많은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FIFA가 그